안녕하세요. 김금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물론 십 절도 간단하게 곁들여서 언급을 하는데 주로 십일 절 집중하겠습니다. 십 절에서 우리는 복을 상속받을 자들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베드로는 이들에게 말을 다스리라고 권면을 합니다. 악한 말과 거짓말을 금하고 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십일 절에서 악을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라고 권면을 하죠. 우선 십 절과 비교를 해보면 십 절은 말에 집중하는 데 비해 십일 절은 행동을 보여줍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하더라도 십일 절은 십 절을 기반으로 발전한 모습을 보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십일 절에서 언급되는 악에서 떠난다는 것은 십 절에서 악한 말과 거짓말을 아울러서 기반을 하고 거기에서 발전된 그 모습을 표현한 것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혼돈과 흑암을 가져오는 말을 기반으로 행해지는 행동 말입니다. 베드로전서를 따라 이해를 하자면 일 장 십팔 절에서는 헛된 행실이 되고요. 일 장 십사 절에서는 사욕을 따르는 행실이 되겠습니다. 좀 더 근원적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일 장 사 절에서 소개하는 썩어지고 더러워지고 쇠하는 유업을 따르는 죽은 소망을 바라보는 삶의 방식의 모든 삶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악을 떠나서 화평을 구하라고 촉구를 하는데요. 선행은 베드로가 줄곧 언급을 했던 것입니다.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종들에게 권면을 했고요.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은 아내와 남편에게 선행을 권면을 하죠. 그 이유는 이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으로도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이에 대하여 일 장 이 절과 이십 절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에 기초를 놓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물론 한국어 성경에서는 일 장 이십 절은 창세 전부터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자면 세상의 기초가 되겠습니다. 즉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설정하신 그 기초 말입니다. 그러나 타락이 이 기초를 완전히 무너뜨렸죠. 그 기초의 그 초기의 모습이 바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것이 되겠고요. 가인의 후예들로 불려지는 자들이 보여주는 약육 강식의 모습이 전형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럼 선행은 바로 타락의 전형적인 모습인 약육강식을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설정하셨던 그 모습으로 돌려놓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우주에서 가장 강한 자가 하나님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죽게 하는 그 모습은 강자의 모습으로 보기는 참 힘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힘들어하는 저희들이 관점은 타락한 세상의 방식을 따른 생각 그리고 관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전형적인 약자의 모습처럼 보이는 방식으로 타락을, 타락으로 인한 세상을 고치십니다. 성경은 이를 사랑이라고 소개를 하죠. 그리하여 그가 선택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뜻을 따라 선행을 하라고 줄곧 강하게 어필하고 권면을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지는 화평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까요? 화평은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습으로 보는 게 가장 올바른 것 같습니다. 세상의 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습 말입니다. 이때 주어지는 부족함이 없는 그 모습이 바로 화평으로 번역되는 샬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가장 피부에 와 닿는 예를 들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맞이하는 만나 사건을 떠올리면 가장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것을 모험을 동반한 믿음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런 생각은 타락한 세상의 방식에 너무나도 젖어 있었기 때문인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것은 감나무 아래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두 손 놓고 기다리는 방식 또한 아닙니다.
우선순위의 문제라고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은 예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의 방식대로 표현을 하자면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말하는 대속받은 자들이다 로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한 자들이 된 그 모습입니다. 이들의 삶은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셨던 길을 잃은 자들이 길을 찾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길을 찾게 하셨듯이 말입니다. 급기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 정상 궤도로 돌아오게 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다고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땅으로 임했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모두가 노래하면서 말하면서 돌아오게 됩니다. 이를 위하여 택함을 받은 우리가 썩지 않는 씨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난 우리가 선을 행하며 화평을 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그 한 뼘이 늘어나게 하는 그 하루가 됩니다. 감사합니다.